조프로와 함께하는 코인 떡상열차 탑승권 같이 한번 좀 잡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이제 좀 살펴볼 코인은요, 오늘 월드코인 좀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월드코인이 706원에서 반등을 해가지고 얼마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한 730원까지 좀 상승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한 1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볼 게만 아니라 지금 현재 상승을 한 다음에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지금 눌린 다음에 다시 한번 N자 파동으로 2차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그냥 매수를 했다라고 해서 요 구간에서 그냥 매도를 하고 떨어지니까 나는 월드코인 다 나중에는 안 볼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 아, 바닥 구간에서 잘 매수를 했구나, 여기서 거래량이 터트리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내려올 때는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N자 파동으로 크게 좀 돌아나갈 수가 있겠구나. 그러면은 나는 못해도 한 10% 이상, 15% 이상 추가적으로 수익을 더 볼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월드코인을 좀 가지고 왔는데, 월드코인은 인공지능 AI 코인입니다. 뭐 니어 프로토콜, 뭐 더 그래프 코인, 뭐 아이큐 코인 등등 인공지능 AI 코인에 대해서 뭐 미국이나 지금 중국에서 굉장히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죠. 우리 대한민국에서도요, 지금 현재 인공지능 AI에 대해서 굉장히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인공지능 AI 코인들에 대한 상승은 불변이다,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12월 26일 금요일 1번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월드코인을 좀 추천을 해드렸고 매수가 매도가까지 좀 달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좀 더 크게 좀 상승이 좀 나을 것 같아서요. 2차 목표가는 지금 현재 상향 조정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데, 2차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2차 상승에 대한 시간대까지 좀 플러스 알파적으로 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요 구간에서 내가 매수를 했다라고 해서 그냥 매도하지 마시고요. 요 구간까지 좀 상승이 나왔었을 때 2차 상승에 대한 목표가까지 가져가 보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010-8274-9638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매일 폭등할 수 있는 코인 매일 딱 하루에 한 개만 추천을 해드리고 그 안에서 수익을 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상장 코인 중에서도 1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매일매일 추천을 해드리니까 구독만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영향력 있는 마켓 메이커로 알려진 원터뮤트 지갑에 다수에 대한 밈코인들이 좀 발견이 되었는데요. 원터뮤트 지갑에 있는 밈코인 포트폴리오 64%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고, 바이낸스가 마켓 메이커 원터뮤트에 지금 이제 2천만 달러치 암호화폐에 대한 전송으로 논란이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플로키코인 프로젝트는 또 다른 마켓 메이커 DWF 랩스에 투자를 받았으며 이러한 사실만으로도 25% 이상에 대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 현재 플로키코인, 페페코인 등 급등을 하면서 지금 현재 급등에 대한 배후 세력으로 지금 현재 주목이 있기도 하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었죠. 실제로 원터뮤트에 대해서 조금만 찾아보시게 되시면 정말 많은 밈코인에 대한 물량 확보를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베이비도지 그리고 멜라니아 코인 등 원터뮤트와 유동성 공급에 대한 파트너십까지 맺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놀라운 점은 앞서 말씀드렸던 아서 헤이즈 그리고 무라드 그리고 원터뮤트와 굉장히 좀 연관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원터뮤트랑 그리고 아서 헤이즈랑 무라드가 지금 현재 동일 지갑, 개인 지갑으로 디지털 자산을 옮겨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포착이 되었다라는 거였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해당 지갑 주소를 추적한 결과 원화 한 237억 원이라고 해요. 그리고 해당 지갑에서는 총 5개에 대한 밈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미 2개는 엄청난 상승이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일주일 만에 무려 60만 프로, 또 하나는 지금 현재 2300% 이상, 나머지 3개는 여전히 매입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두 코인처럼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우리가 매집을 해서 수익을 볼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좋겠죠. 여러분들도 이 코인을 조금씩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코인이 지금 현재 60만 프로 이상에 대한 상승이 나왔다라는 건데 5만 원만이라도 넣게 된다라고 한다면 60만 프로로 인해서 지금 현재 3억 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밈코인에 대한 위험성은 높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수익을 엄청나게 볼 수 있는 인생 역전으로 우리가 그 기회를 삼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에 대한 기회를 같이 한번 좀 만들어 보세요. 제가 지금 세 가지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는데 이 코인을 만약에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010-8274-9638 1번이라고 문자 전송해드리게 되면은 바로바로 문자로 해당 밈코인 같이 한번 매집을 하셔가지고 5만원만이라도 넣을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1억 이상에 대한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가 행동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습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우리가 부를 거머쥘 수 있는 시장, 바로 코인 시장이다 라는 거죠.